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작품 잭스입니다. 네, 지금 자 눈이 뭔가 딱 봐도 뭔 분위기는 알겠죠? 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제가 한번 테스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네, 모든 네, 도로들과 네, 이런 보도들이 눈에 덮여 있고요. 네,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네, 나무들은 꼬마 전구들로 장식했습니다. 초록, 초록하지가 않고 다 잎이 떨어져서. 네, 요새 이 추억이 기억나시죠? 옛날에, 네, 옛날에 어디였나. 네, 옛날에 그 운게 이 점 영 때도 이런 크리스마스를 즐겼었는데요. 네, 하늘도 그때 당시와 똑같은 하늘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네, 완전 추억을 다시 살리, 되살리기 위해서 만든 건데, 네, 요번에는 썰매차가 아닙니다. 선물이 아쉽게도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는. 네, 대신 뭔 차냐. 네, 루돌프를 쓴 수, 슈퍼 에어로시티인데요. 네, 루돌프 달을 쓴. 네, 뭔지 나중에 보여드리죠. 네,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은 네, 요놈이 될 것 같고요. 유니버스가 네, 유니버스가 될 것 같고요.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은. 네, 어쨌든 크리스마스가 아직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네, 이렇게 일단 미리 만들어보고, 네, 따로 크리스마스 모드라고 해놓고 켜놓, 켜놓을 수 있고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하죠. 네, 뭔가 엄청 예쁘네요. <laughs> 하늘부터가. 네, 이제 여기 딱 배경 깔아놓고 저쪽 한, 저쪽에 저 중앙에 호수공원에 엄청나게 큰 크리스마스 트리를 하나 놓을 겁니다. 네, 그 밑에는 네, 서-, 그냥 선물차들을 다 먹을 수 있는 선물차, 선물차도 없지만 솔직히 말하면 여긴 어쨌든 뭐 소방 기록 횟수를 열 번 채워주는 상자 그런 거 다 합쳐서 여기 하나 놓죠, 여기에. 여기 거대 크리스마스 트리를 하나 놓고 빌딩만한. <laughs> 어쨌든 분위기 좀 잡히네요. 네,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네, 텍스처는 눈 텍스처인데요. 네, 운게 이 점 영 당시와 조금 다른 텍스처입니다. 네, 그리고 도로는 네, 차, 네, 도로는 내 차가 안 다니는 부분만 요렇게 눈이 쌓여있고, 네, 나머지는 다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눈이 교차로에 몇, 조금 쌓여있고요. 교차로에는. 네, 뭔가 엄청나게, 그리고 가로등 불빛이 다시 켜졌습니다. 네, 아주 오랜만에 다시 버그를 일단 고쳐보려고 일단 테스트를 켜놨고요. 네, 가로등이 켜져 있고, 네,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눈도 예쁘게 내리네요. <laughs> 네, 유니버스가 그리고 이렇게 후미등, 후미등 조금 엘이디로 고쳐봤습니다. 이렇게, 네, 확실히 달라졌죠. 그쵸? 네, 이렇게 됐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네, 조그만 나무 가로수들 한번 보죠. 네, 가로수는 어떻게 생겼냐. 네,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 네, 이렇게 은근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laughs> 네, 디테일이 은근 살아있는 크리스마스 나무였고요.
네, 어쨌든 뭔가 엄청 아늑한 분위기가 나네요. 어쨌든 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테스트니까 네, 이 나중에 크리스마스 때 올라갈 거고요. 네, 유니버스는 먼저 올라갈 겁니다. 그 전에. 네, 삼십 일 날 올라갈 예정이고요. 유니버스는. 네, 그리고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는 조금 수정해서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만!